네.
딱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고생이 됩니다. 지금 사이트를 3개를 저 혼자 만들고 있는 거니까 따라 지금 도와주는 친구들 하나 없이.
예. 네네네.
근데 이걸 너무 이제 하드 캐리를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과장님한테 굉장히 많이 의지를 하는데 저 때문에 과장님도 힘들고 제가 불만이 이제 과장님한테 토로하면 과장님은 밑에 애들 관리하기도 힘들고 막 이러니까 계속 악순환이 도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예, 예.
그럼 결과는 만족하지 못한 결과가 나오고 결국엔 일정도 그만큼 delay 되고 그럼 결국엔 물건도 못 팔고 시간만 흐르고 돈만 쓰고 이렇게 되는 되게 정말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건데 지금 딱 그래요.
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고 지금 AO사 같은 경우에도 막 에이전시 막 달달 볶아갖고 5월 말, 아니, 그러니까 4월 말에 다 만들어놨는데 MD가 뭐 입점시키기로 했던 거 입점 다 안 시켰고 또 사이트 그냥 공중에 떠 있고 심지어 브랜드 검색이나 사이트 검색이 네이버에도 안 뜨고 뭐 이런 상황에서 막 언제 줘, 언제 줘 그런데 피드백은 안 오고 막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뭐 브랜드 검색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여쭤봤잖아요.
네.
제가 어디서 답답하면 그냥 제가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예, 예, 예.
뭐야 이거 왜 안 되는데. 근데 계속 뭐 네이버에서 뭐 컴퓨터가 안 된대, 뭐 로직이 안 됐대요.
네. 아, 저쪽에서요?
뭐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냐고 계속 그랬거든요.
예.
그럼 제가 체크를 안 하면?
네. 그죠. 저쪽에서 일을 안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그래요. 뭐 AEO사는 약간 좀 뒤로 밀어두고 일단 패치홀릭부터 안정화 해가지고 그게 뭐 하루에 뭐 몇 개씩 팔리든 간에 일단 매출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여유가 있을 때 AEO사를 들어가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AEO사는 워낙 그 고가 전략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고급화 전략으로 뭐 피부과에도 입점을 시켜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방향성, 네, <clears throat> 네, 네네.
네. 안 그래도 오시기 전에 에이오사를 잠깐 얘기를 했었었는데요. 에이오사 뭐였지? 이게 아까 뭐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저 패치홀릭 저런 것처럼 그냥 막 뿌리면 안 돼요. 그러면 또 이게 제품이 저렴해지기 때문에 진짜 고급화 전략 있잖아요. 그런 걸로만 진짜 저는 디자인에 일단 신경 많이 쓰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했던 게, 어차피 에이오사는 우리가 아는 젊은 인플루언서들이라든지 뷰튜버라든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우리가 팔고자 하는 주 타깃층 자체가 40대, 50대, 60대이기 때문에 돈 있는 40, 50대의 그 시술을 자주 받으시는 그 피부에 관심 있는 어르신들이잖아요.
네, 네, 네네네, 맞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유튜버 인플루언서 다 필요 없고, 그러면 인플루언서는 당연히 공동구매를 빼면 되고 젊은 애들도 쓰긴 쓰니까 그건 그거대로 빼고, 주 타겟층을 타겟팅할 때 필요한 게 뭐겠냐 하셨을 때 그럼 네이버 필요 없고 인스타그램 필요 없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예. 예.
그러면은 밴드가 남아요.
네네.
밴드. 근데 제가 이번에 손소독제를 해보니까 밴드 이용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네네. 네.
특히 40대에서 60대에 다 밴드 안에 있더라고.
네.
저희 그 고객층들이.
네네. 아, 예.
손소독제 사셨던 관리사무소의 소장님들, 어머님들, 그리고 어머니회 회장님들 다 밴드에 계셨어요.
네네네. 네. 음, 뭐 거의 뭐 동호회 이런 거, 뭐 동창회 이런 거 많이 하시니까, 예.
전부 다. 그 비공개 밴드 안에만 들어가면 정말 우후죽순 팔리더라고요.
네네. 네네.
근데 그런 분들이 후킹할 수 있는 뭐 드라마에 한 번에 나왔던 뭐 아줌마, 뭐 배우, 그러니까 알만하신 분들, 엄마,
네. 예. 예. 네네.
왜냐면은 체면결이 좋지만 너무 비싸니까
그런 분들,
네네.
그치, 그치.
가성비.
그렇죠, 그렇죠.
가성비로 그런 분들, 그리고 또 저희가 찾았던 분이 그 제니 약사라고 해서 제니 약사라고 해서 유튜버인데 이분이 지금 샴푸랑 뭐 치약이랑 뭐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하세요.
예. 약사요? 네. 예. 네. 네네네.
그래서 그분한테 그 약사가 추천하는 그러니까 시술 후 바르는 화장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네.
왜냐면 이분이 그렇게 뭐 view수나 이런 게 높진 않은데 약사라는 거에 대해서 엄마들이 되게 신뢰를 하잖아요.
네네.
약사, 의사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성비에 뽑아낼 수 있는 컨텐츠는 많을 것 같아서 말을 되게 잘해요.
네. 저는 오히려 요즘 그런 유튜버분들 많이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피부과 의사, 성형외과 의사.
네네.
차라리 약사보다는 아예 그냥 타깃이 맞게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같이 좀 앞으로 함께 좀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만들면.
네네. 네. 피부과 의사분들 오히려 뭐 섭외만 가능하다면 당연히 좋죠.
네네, 저희는 차라리 아니면 약사분하고 비슷할 거예요.
근데 너무 비싸잖아.
왜냐면 워낙 그냥 자기 본업으로만으로도 잘 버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서 좀 영업만 좀 잘하면 네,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그쪽 네.
네. 그리고 요즘에 또 많이 나오는 게 청담동 그 피부과 상담 실장님이 하시는 직접 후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예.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거랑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테틱 쪽에 계신 원장님 인터뷰 뭐 이런 거는 너무 쉽게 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해서 좀 아이디어는 A54 파트는 뭐 어차피 20, 30대는 공략이 안 되니까 예, 이런 방식으로 빨리 빼서 컨텐츠를 만들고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그런 모공이나 뭐 이런 컨셉으로 해서 20, 30대 다 뽑아낼 수 있지만 저 스킨케어류 라인 같은 경우에 좀 어렵지 않을까 해서 지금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던 거였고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 음.
저희가 찾아보니까 고혼진 크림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후킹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보여드릴게요.
음.
밴드 안에서 다른 네이버는 검색도 안 돼요.
네.
근데 밴드에서는 광고를 하루에 13번, 14번씩 돌려요. 그래서 이거거든요. 고은진 리퍼블릭.
음, 네.
이거 클릭하면은 아예 그냥 사진부터 위에서부터 이렇게 나와요.
음.
이것도 이렇게 상세 페이지 따라하려고.
네, 그래서 아예 후기도 이렇게 메이드를 했고, 후기 메이드는 계속 롤링이 되고,
근데 이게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 고은진이란 브랜드 유명한가요?
네, 많이 팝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어, 네.
엄마들 사이에서 유명합니다.
또, <laughs> 네.
이게 지금 17자 완판이니까 거의 한 17만 개 정도 팔지 않았을까요?
아, 오, 뭐 공동구매 그런 거를 하나요?
예.
아, 예.
아니요. 여기서만.
아, 아, 밴드에서.
밴드에서만. 네네. 이렇게 팔아서.
음. 그러니까 결국은 아시잖아요. 돈을 주고 돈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방금 말씀하신 뭐 청담동 뭐 어디 있잖아요.
네.
피부과 의사는 그냥 한 뭐 2, 300만 원 줄 테니까 이거 한번 뭐 테스트하고
음. 음.
음.
음.
이거 영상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러면 해줘요.
음.
네, 그러면 우린 그걸 가지고 내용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네네. 이런 후기 사진들은 제가 지금 에스테틱 원장님들 몇 분 알아가지고 제품 보내드렸고, 그 베드에 누우신 분들 위주로 해서 그 탄력 리프팅하고 전후 사진으로 해서 일단 모아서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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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베드 아예 누워있는 거기 때문에 더 신뢰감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시술 후 화장품 이런 식으로 아예 마케팅을 잡으면 이거 몇십만 원 주고 에스테틱 받았는데 이게 집에 돌아가서도 계속 사후 관리가 된다라는 그 컨셉으로 지금 잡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잡으면은 일단 돈 있는 분들이 그 에스테틱을 가시잖아요.
네네네, 음, 맞아, 예,
그러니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것도 써볼까 저것도 써볼까 그러면서 다 떨어지기 전에 사고 막 이러진 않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있어도 또 사거든요. 돈 있으신 분들은.
네.
그러니까 별로 문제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뭐 이런 패치홀릭 같은 경우 뭐 이제 젊은 층 있잖아요.
네.
거기는 이제 상세 페이지나 뭐 이런 걸로 이제 한 번에 끌어당겨야 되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뭐 이제 피부과나 이런 곳은 그냥 뭔가 그 사람들도 그 뭐 손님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어필할 수 있는 건덕지를 한 가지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이거 뭐 예를 들면 즉각적으로 효과 나는 이건데 그냥 한번 써보시라고.
음, 음,
그러면 네, 그 내용만 저희가 만들어주면 전국에 뭐 5천 군데든 6천 군데든 다 계약을 할 수가 있죠.
음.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청담동에도 뭐 그 강남 지역에 피부과 의사 선생님 섭외가 가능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피부과나 성형외과.
네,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한번 섭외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그쪽은 이제 뭐 그런 이제 협찬 하나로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점차 오프라인 쪽으로 영역을, 예, 넓히는 걸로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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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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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사이트 쪽은 이미 네이버는 그 올라갔는데요. 이게 지금 키워드가 안 잡혀서 그 상위 노출이 안 돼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요거는 키워드를 같이 잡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A54 지금 보시면, 보세요.
네네네. <clears throat> 네.
A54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뜬 다음에
네.
사이트 어딨지? 웹사이트 보시면
이 페이지가 있어요? 아, 저도.
여기에 있어요. 여기 숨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지금 브랜드 검색은 걸어놨다는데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심사가 끝나야지 네, 네이버 심사가 끝나야지 뭐 뷰티, 아니, 브랜드 검색 창이 뜬다고.
네. 예. 심사요? 네. 아, 그거요? 아, 그 패치올릭 하신 것처럼. 아, 네.
그게 그것처럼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패치홀릭은 이미 기존에 하다 저희가 내린 거여가지고 뭐 되게 단기간에 올라갔어요.
네. 네네네.
다시 올라가는 건 3일밖에 안 걸렸는데 AU산 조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요거 사이트를 좀 검색이 잘 되게끔 하는 방식의 그거랑,
네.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로직상 사람 유입이 많이 돼야 돼요.
네.
검색을 많이 해야 이게 올라가는 부분이거든요.
아,
지금 예를 들면 저 맨 위에 있는 A54 있잖아요.
네네.
저거를 더 홈페이지보다, 그러니까 A54를 검색해서 A54 그 밑에 홈페이지 있잖아요.
네. 네네.
저거보다 이걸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이건 아무래도 인플루언서들이 쓰는 그 사이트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뭐 이것도 내용을 그러니까
네네. 네. 그래서 요걸 위로 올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 사이트가 올라오는, 아, 유입을 시키는 건가요?
많이 유입을 시켜야죠. 그러니까 네네 네.
아니면 브랜드관 그게 상단에 뜨게 되면
음,
그죠?
알아서 그걸로 클릭하니까 크게 뭐.
뭐, 예. 네네네. 그러니까 하시다 보면 이게 A54가 유명해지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알아서 그냥 올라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거를 그냥 저희 직원들이랑 그냥 그 오픈을 해놓고서 지금 후기 작업을 그냥 대충 했어요.
예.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 그냥 제품 아무거나 들어가서 볼게요.
네. 예, 예.
보시면은 여기 상단에 그냥 그 후기가 보이는데, 네네, 이쪽 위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글자로 보이는데, 이거 이제 사진이랑 그걸 작업을 해가지고 저희 메뉴를 하나 빼려고 그래요.
아, 저기요? 네네네. 음. 네네네. 예. 네. 네네네.
리뷰 메뉴를.
네네.
그래서 이거 리뷰의 그 사진이랑 그 뭐죠? 베스트 리뷰 작업을 저희가 그냥 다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 사진을 좀 모을 수는 없을까요? 아니면,
모아 보겠습니다. 네. A54. 그러니까 타겟층을 위로 해가지고 40대 이상, 50대, 그러니까 딱 봐도 누가 봐도 뭔가 이 사람 뭔가 되게 뭐 아이도 있고 예뻐요.
예, 그래서 사진을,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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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피부가 되게 좋아요. 그런 사람들 위주로 해가지고 네 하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음.
40대 이상. 네.
얘도 지금 리뷰 작업이 너무 안 됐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많이도 필요 없어요. 솔직하게.
네, 그렇죠. 한두 개 정도만 했으면 되거든요.
약간 지금
네.
포토 리뷰 같은 거.
얘기하니까 약간 청담동 화장품 보시는 느낌?
네네네. 그러니까, 예.
음, 음,
청담동 화장품.
그러니까 진짜 아마 하면 저희하고 일하면서 느끼실 텐데, 그러니까 내용은 만들면 되는 거예요.
청담동, 그러니까 며느리 화장품.
네.
청담동 며느리 화장품.
음,
예. 어머님께 드리는 뭐.
음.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예.